예일대학의 심리학 교수인 살로비라고 하는 사람은 미국 범죄의 20% 가까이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그 모든 범죄가 시기심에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분석하고 보고서를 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그 살로비 박사의 보고에 의하면 우리가 누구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것들은 아주 먼 데 있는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되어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아는 사람, 내가 가까이 있는 사람, 또 나와 경쟁 관계에 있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마음이 결국은 상대방에게도 아픔을 줄 뿐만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에게도 굉장히 마음이 핍절해지는 그런 아픈 경험으로 부메랑처럼 돌아오는 그런 것이 바로 시기심이다. 이렇게 분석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이 시기심 때문에 상당히 낭패를 당하고 어려움 당한 많은 인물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초대왕으로 등극했지만 그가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기회를 날려버렸던 것도 바로 다윗을 향한 시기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류의 첫 번째 살인자였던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도 바로 시기심 때문에. 요셉이 형들에게 버림을 받았던 바로 그것도 바로 시기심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시기심, 이 질투, 이런 마음을 극복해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한 영적인 성숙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바로 그런 위기에 있었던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예수님 당시에 동시대에 살았던 인물인데 말 그대로 세례 요한이기 때문에 세례를 많이 베풀었어요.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았거든요. 예수님조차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 예수님 세례받고 난 이후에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는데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이제 행하시기 시작하는데 그동안에 세례 요한에게 집중되었던 인기가 다 예수님에게로 가는 것입니다. 그때 이 세례 요한의 제자가 예수님 세례 요한에게, 스승에게 걱정을 표현하는 거예요. 과거에는 당신이 가장 인기가 있었고 다 세례받으러 왔는데 지금 그 인기가 다 예수라는 사람에게로 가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여러분, 그때 세례 요한이 대답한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뭐라고 대답하냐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단지 나를 이 땅에 먼저 보내신 존재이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와 비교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먼저 앞서 보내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나는 정말 보잘것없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겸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진작부터 광야에서 호화호식하며 살았던 것이 아니라 그저 메뚜기를 먹고 그저 약대 털옷을 입고 아주 겸손하고 소박하게 살았어요. 그렇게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겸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그는 그의 고백도 정말로 겸손한 고백입니다. 자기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보내신 사람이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노벨 평화상을 받았던 그 유명한 테레사 수녀, 그 여인은 어릴 때부터 아주 비참한 삶을 살았고 키도 작고 인물도 별로 좋지 않아 보잘것없는 그런 외모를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가난하고 배운 것도 별로 없고, 그런데 이 여인은 어릴 적부터 늘 고백하는 그 여인의 고백은, 아, 저는 별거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고백을 늘 하면서 살았어요. 근데 그 여인이 1970년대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는 그 자리에서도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은 정말 평화를 위해서 헌신하고 사랑을 베풀었던 정말 성인 이 테레사 수녀를 떠받쳐 보는데 오히려 그 여인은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이 고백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는 아니죠. 그러나 그렇게 내가 내 자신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를 낮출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가 다툼이 있었을 때 이 교인들이 지도자를 중심으로 너는 베드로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바울파다, 그리스도파다 나누어 있을 때 바울은 다른 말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단지 교회를 개척한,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자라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와 아볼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I'm nothing이라고 그렇게 고백해요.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그 수고를 다 했는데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이 고백이 참으로 위대한 고백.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그런 고백 진실로 여러분 마음속에서 하실 때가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정말 제가 무엇이간데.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꾸 우리의 자아가 살아나고 내가 뭐 대단한 인생인 것처럼 생각이 돼요. 우리는 모습도 다르고 혈통도 다르고 재력도 다르고 학력도 다르지만 우리가 함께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성경은 있다라고 선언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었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고백이에요. 이 고백을 진실로 하지 못하면 우리는 때때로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세례요한은 그 고백을 한 겁니다. 나는 예수가 그리스도가 보내주신 분이고. 그러면서요, 세례요한이 참 재미있는 비유를 합니다. 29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쉽게 얘기하면 신랑 신부가 가장 결혼 예식에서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고 주인공인데, 그런데 정작 기뻐해야 될 신랑보다 나는 오히려 신랑의 들러리를 하면서 나는 더 기뻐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다는. 신랑은 예수님이고 나는 들러리다. 신랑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나는 기쁨이 충만하다. 여러분, 유행가 가사 가운데 이런 얘기들, 그저 바라만 봐도, 여러분 찬송만 한 줄 아시는데 대중가사도 잘 하시네요. 보기만 해도 좋은 사람 뭐 이런 노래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만 생각해도 좋으십니까? 예수님만 바라만 봐도 좋으신가요? 여러분, 예수님의 들러리가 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이 잘 되는 것만 여러분 보더라도 여러분 안에 기쁨이 충만한 삶이면 여러분은 정말 행복한 인생. 세례요한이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은 자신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길을 예배하러 왔고 미리 왔던 그것도 주님이 나를 보내셨는데, 나는 주님이 이제 사역을 하시면서 주님이 놀라운 일들을 통해서 주님의 나타나심, 하나님의 나타나심, 살아계심을 증언하고 고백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다가오고 변화되는 것만 보는 것은 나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뻐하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마지막 그 위대한 고백을 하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저는 예수님의 들러리로도 만족합니다. 여러분, 우리 옆 사람에게 당신이 예수님의 좋은 들러리가 되십시오. 저도 결혼식 때 들러리 많이 했는데요. 저도 결혼식 때 친구들이 참 많이 왔어요. 저도 사람을 참 좋아해서. 목회하면서 사실 또 많은 사람들을 어릴 때부터 친구 다 만날 수는 없더라고요. 또 결혼식도 참 많이 갔어요. 그런데 제가 결혼 참석한 가운데 정말로 마음으로 기뻐하고 좋아했던 그런 결혼식이 있습니다. 결혼이 안 될 것 같은 친구가 늦음하게 결혼을 하더라고요. 너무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친구가 결혼할 때요, 내가 결혼한 것처럼 기뻐요. 왜 그럴까? 내가 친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례요한의 마음이 필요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시기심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아니라, 남이 불행을 겪는 것 보면서 그저 관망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속에 들어가서 함께 그 고난을 함께 나눌 수 있고, 함께 아픔을 나눌 수 있고, 남이 잘 될 때 함께 기뻐할 수 있고, 남이 어려움을 당할 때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 분석하고 해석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함께 더불어 그와 함께 공감하며 지낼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사돈이 땅 사면 배가 편한 사람. 뭐죠? 사돈이 땅 사면 배가 아프다 이랬나요? 여러분, 사돈이 땅 사도 배 편안하시기 바랍니다. 기뻐할 수 있어야 돼요. 기뻐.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 마찬가지예요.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이 세운 이 교회가 흥왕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 교회가 잘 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 저는 다른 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안의 소망은 수원종로교회가 정말 부흥하는 것을 갈망해요. 여러분 원하세요? 정말 원해요. 원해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잘 되면 오늘 우리가 개인이 잘 안 되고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어요. 이 들러리의 책임이에요. 들러리의 삶. 또 내가 사랑하는 성도들, 주변에 있는 성도들이 잘 돼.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어떤 일에 대해서 보고를 받을 때 어려움을 당한다 이 소식 들으면 순간 마음이, 저도 인간이 내려앉을 때가 있어요. 아이고. 근데 여러분들이 좋은 소식을 들려주면 제가 기뻐요. 어떻게 하루 종일 기뻐요.
왜 그럴까? 난 왜 이 타인들의 영향을 받고 살아가는 존재일까? 왜 내가 성도님들을 그래도 위하는구나, 사랑하는구나. 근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잘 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흥왕하고 우리 안에 풍성할 때 어디에서 정말 예수님의 소식이 전해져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바라보는 모습들을 경험하거나, 예수님을 믿는 성도가 이제 초신자가 예수님을 믿고 정말로 모든 일들이 다 순조롭게 풀려가고 믿음이 성장하는 것을 보면서 저 안에 예수님이 살아있는 것을 보며 감사하고 내가 기뻐할 수 있는, 내가 나의 일로 기뻐하는 것만큼이나, 아니 그 이상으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예수님이 잘 되어지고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기뻐할 수 있는 사람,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했잖아요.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살겠노라. 살아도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속 보여야 되는 거예요. 어려운 때마다 주님이 보여야 돼요. 여러분, 과거에 미국의 목사님들이 당시에 유명했던 영국의 교회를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영국에 아주 유명했던 시티 템플 교회 파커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 방문했는데, 그 설교를 듣고 나서 거기 설교를 듣고 나온 이 미국의 여행단의 목사님들이 한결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야, 진짜 설교 잘한다. 여러분이 뭐 설교를 듣고 나가면서 수원종로교회 예배 나갈 때 그런 감탄을 하지는 않으시잖아요. 하시나요? <laughs> 여러분, 저도 목사지만 정말 설교를 정말 제가 들어봐도 야, 이렇게 설교를 잘하나 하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아마 그런 설교가 있던 것 같아요. 나오면서 야, 설교 잘하나. 그리고 나서 다른 교회 한 군데를 더 방문했는데 당시에 스펄전 목사님이 시무하셨던 메트로폴리탄 타버너클 교회로 이동해서 거기에서 설교를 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설교를 듣고 나서 여기를 방문했던 목사님들이 나오면서 한결같이 얘기하는 고백이 있었습니다. 아, 이 목사님 설교 정말 대단하다. 이 고백이 아니라 그들은 모두가 가슴 속에서 하는 고백을 했어요. 오, 예수님은 참으로 위대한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저는 이 예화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 설교의 목표가 이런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오늘 여러분이 제 설교를 주목하지 마시고 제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메시지에 주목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리키는 이 손가락을 주목하지 마시고 이 손가락이 향하는 방향을 주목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저의 설교의 목표는 이 대림절에 오늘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정말 귀한 분이라고 느껴지는 마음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사람이 뭡니까? 껍데기 같은 사람. 설교를 잘하면 얼마나 잘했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심령 가운데 제가 바라는 것은 예수님이 남아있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잊혀지고 말은 잊혀지고 모든 것이 잊혀져도 예수님만이 남아있기를 원합니다. 위대한 설교가의 목표는 그 설교를 통해서 청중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다 떠나고 다른 것이 다 소홀해져도 예수님이 내 마음에 남아있도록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의 삶의 목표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것이 잊혀지고 다른 것이 다 잊어버려지고 다른 것이 소홀해져 내 안에 예수님만이 남아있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그 예수님만 바라보면 내 안에 힘이 생기고 은혜가 되고 평화가 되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성경은 다시 한번 반복하며 말씀합니다. 너 힘드냐? 어렵냐? 마음이 괴로우냐? 주님 바라봐라. 그 찬송 있잖아요. 괴로울 때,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세요. 십자가 보세요. 여러분, 그토록 사랑하신 예수님을 보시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그 놀라운 그런 은혜의 그 축복의 모습을 축하하는 이 대림절에 그 주님의 형상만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남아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영국의 객관시인이었던 테니슨은 자연에 나타난 하나님의 아름다운 섭리를 아름다운 언어로 찬양한 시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골길을 가다가 정말 행복한 얼굴로 열심히 일하는 중년 여인의 얼굴 모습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 여인에게 너무나 궁금해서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좋은 소식이, 그런 좋은 일이 있나 보죠? 그때 그렇게 질문했을 때, 그때 이 테니슨이 물었을 때 이 여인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저는 한 가지 소식밖에 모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를 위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는 소식입니다. 그 소식이 그 여인을 기쁘게 합니다. 얼굴을 천사의 미소처럼 만들어갔던 거예요. 예수로 인한 기쁨, 그분이 주신 구원의 기쁨과 함께 동행함의 기쁨이 오늘 우리 안에 충만하다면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무엇을 염려하겠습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주님을 바라만 봐도 기쁜 마음이 우리 안에 충만하고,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내 안에 충만하였노라, 이 세례 요한의 고백. 자, 그런데 저는 오늘 설교의 결론을 여기 이렇게 맺고 싶지 않아요. 내가 예수님 바라보기만 해도 기쁜 존재입니다. 자, 여기에서 주님이 저에게 도전하신 것은 주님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인생. 자, 너의 인생을 바라보며 너가 예수님을 보며 기뻐하는 것처럼 너를 바라보는 인생들이 너를 통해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다. 일본의 영화 가운데 가세키라고 하는 영화가 있는데, 여기에 영화에 보면 빈손으로 적수공권을 모든 걸 이루어서 50대 사업에 굉장히 부자가 되었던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한 번은 자기 비서하고 의사하고 통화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가만히 들었는데 보니까 자신이 1년밖에 살지 못하는 시한부 인생이라는 선고를 듣게 돼요. 그때 그 마음이 순간 무너지게 되는데, 그런데 그때 자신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간, 천국에 간 아내 생각이 나는데, 그 아내가 늘 붙잡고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더래요. 그 말씀은 전도서의 말씀. 헛되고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인생의 유한함과 헛됨과 나약함을 철저히 바라보는 가운데, 자기 아내가 그렇게 붙잡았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내가 남은 세월 이제는 내가 누군가에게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왔는데 이웃에게 기쁨이 되는 존재가 되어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그동안 한 번도 찾아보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관심의 저편에 묻어두었던 사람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며 만나며 자신의 인생의 나머지 시간들을 불사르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유한한 인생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영원한 시간의 축복을 주신 주님, 자, 그 주님으로 인해 우리가 그 주님의 들러리가 되어도 충분히 만족스럽고 충분히 기뻐하신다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제 너를 통해 이 땅에 전혀 기쁨과 보람을 찾지 못하는, 행복을 찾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오늘 너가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다. 오늘 내가 나의 도구가 되기를 원한다. 자, 오늘 수원종로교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절망에 있고 나락에 떨어져 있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다시 오늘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고 거기에서 소망을 찾는 여러분을 통해 새로운 인생의 보람을 느끼고 새로운 기쁨을 경험하고 새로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경험하는 놀라운 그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